네, 하나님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94장입니다. 찬송가 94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요 또 세상을 살릴 유일한 답이며 흑암을 정복할 완전한 해답임을 깨닫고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로 충분하기에 또 말씀 안에 모든 것 있기에 오늘도 사람 세상 것 바라보고 의지했던 우리의 체질이 치유되며 육신, 자신, 세상 것을 자랑했던 체질, 하나님 없는 행복, 자리, 영광을 추구했던 모든 체질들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 세계복음화와 후대를 위하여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올인하는 그러한 복된 70 제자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편집, 설계, 디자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리스도로 충분한 제자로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2장입니다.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0절까지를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0절입니다. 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성의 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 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예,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거짓 이론에 인생을 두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떠난 이론은 맞는 것 같지만 거짓입니다. 전 세계가 사탄의 12가지 전략에 빠져 있으므로 여기에 우리 인생을 두면 안 됩니다. 교회 가면 사람 소리만 있고 학교 가면 거짓된 지식과 문화를 배우고 경쟁해야 합니다. 또 세상에 나가면 다 포장하고 속입니다. 문제는 내 영적 상태에서 모든 것이 나오므로 기도로 내게 성삼위 하나님의 오력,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 시대 살리는 3 시스템을 심어야겠습니다. 기도와 호흡, 말씀을 의식함으로 이 축복이 내게 24, 25 영원이 되면 끝입니다. 이때 영적 기능 문화 서밋이 됩니다. 또 즉시 오는 응답, 응답보다 더 큰 무응답, 나중에 오는 응답, 미리 오는 응답, 미리 정복의 응답이 옵니다. 세계 움직인 0.1%의 사람들은 이것을 알고만 있었는데도 응답받았습니다. 이것을 알고 그릇 준비해야겠습니다. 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 것 의지하면 안 되겠죠. 분명히 시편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방백이나 세상의 스승, 세상의 경험 많은 자를 의지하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 이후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라. 학개 선지자에게 얘기합니다. 출애굽할 때 그 언약과 여호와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너에게 계속 머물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 굳세게 하라. 말씀만 붙잡아라. 왜냐하면은 세상에 나가면은 다 포장하고 다 나를 위해서 내 입장, 또 내 이익, 내 자리, 이것을 위해서 온갖 권모술수와 적자 생존, 모든 이런 세상적 흐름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처럼 영적 상태에 따라 응답 온다. 내 안에 담겨 있는 것, 그리고 내 안에 영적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전에 류 목사님 말씀에 그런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은 제자를 아무에게 맡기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영혼에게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으신다. 왜냐하면 준비되지 않은 사람한테 맡기면 그 영혼이 다치거나 잘못되면 안 되기 때문이다. 정말로 그리스도를 바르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 정말로 순수하게 하나님의 것을 사랑하고 전도와 선교의 중심이 있는 사람, 정말로 깨끗하게 교회를 섬기고 아무 동기 없이 세계복음화에 헌신하는 그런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붙이시지, 이런 거짓된 것을 가지고 있거나 또 세상 이론에 빠져 있거나 또 육신 기준에 이런 것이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영혼 세계복음화 맡기지 않으신다 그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 상태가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여기 또 중요한 부분 말씀하셨죠. 즉시 오는 응답, 응답보다 더 큰 무응답, 또 나중에 오는 응답, 미리 오는 응답, 정복의 응답. 그렇죠? 이 응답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즉시 오는 성령 충만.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 세계 살릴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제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했던 주기도문, 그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신앙 고백, 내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응답입니다. 내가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응답입니다. 말씀에 선포되는 자리에 있다는 것이 응답입니다. 말씀을 붙잡았는데 내가 문제 속에서 이 말씀이 떠오른 것이 진짜 응답이겠죠. 어떤 렘넌트가 이 렘넌트 대회에 인도받겠다고 우리 교회 어떤 렘넌트가 저기 덕평에 갔습니다. 자기 혼자. 그래서 보통 사람 같으면 좀 정신 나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렘넌트가 진짜 큰 응답을 보고 갔구나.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알고 갔구나. 물론 안 간 분들이 <laughs> 중요한 걸 모른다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의 것을 사모하고, 우리 리더 때도 우리 교회 렘넌트 때 어땠냐면요, 아, 목사님 메시지는 끝났지만은 이게 자기가 본당에 들어가서 은혜 받고 싶다라는 거예요. 다들 그러는 거예요. 그 이제 본당은 이제 그 대학생들까지만 들어갈 수 있고 청년들은 못 들어가거든요. 그 올해부터 카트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청년들이 아, 우리도 은혜 받고 이 예배 끝났지만 찬양하면서 계속 그 은혜 받고 싶다고. 말씀이 끝났는데도 본당으로 애들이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도 제가 같이 들어가 줬어요. 들어갔는데 요쯤 앉으면 되겠다 했더니 또 저 앞으로 가는 거예요. 은혜 받겠다고. 더 말씀 가까이 듣고 싶고 정말로 하나님 은혜 사모한다고. 저는 그 중심과 그 모습 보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기특하던지요. 하나님이 그러한 영적 상태를 보시고 응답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깨끗한 중심, 순수한 마음, 정말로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이 모습, 그죠? 그것이 응답이죠. 우리 안에 이미 있는 하나님 나라가 진짜 응답인 것이죠. 첫 번째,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길로 가게 되는 응답. 이것이 시작입니다. 노바디로 시작해서 모든 사람 살리는 에브리바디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nothing으로 시작해서 모든 것을 살리는 everything이 되게 하십니다. 이 과정 가운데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이것이 렘넌트 7명이 간 길입니다. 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길. 그렇죠? 아무도 알아줄 필요가 없어요. 그걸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누가 알아주길 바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수님조차도 그 십자가의 길이 죽음의 길이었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길 정도가 아니라 가장 어려운 길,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 길. 그러나 그 길이 부활의 길, 그 길이 흑암이 무너지는 길, 그 길이 세계복음화의 길, 그 길이 제자가 세워지는 길. 그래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에브리바디가 되죠. 그래서 nothing으로 가라. 우리 덕평에 간 렘넌트가 아무것도 없이 갔어요. <laughs> 거기 뭐 재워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뭐 자기 뭐 아무 배경도 없는데 아, nothing으로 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렘넌트 세상 나가면요 nothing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나 nothing이 아니죠. Nothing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everything이죠. 그리스도가 everything이기 때문에 내가 그 안에 들어가면 everything이 되는 겁니다.
나는 nothing이고 나는 불가능이고 나는 연약하지만 완전하시고 모든 것 되신 그리스도 안으로, 그 everything 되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때에 우리는 온전케 되어지고 완전해지고 충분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남은 자, 순례자의 정복자의 길을, 남은 자란 뭐죠? 어떤 것도 상관없다. 순례자, 어떤 경우에도 계속 걸어간다. 정복자, 결국에는 사단을 무릎 꿇게 한다. 이것이 렘넌트의 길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아무도 모르는 응답. 아무도 모르는 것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네, 사람들은 관심이 없죠. 이쪽에. 오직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때 유일성이 오는데 누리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를 통해서 오는 것이 재창조입니다. 이때 도전하게 됩니다. 여기서 만들어지는 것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인 OURs입니다. 제한적 집중이 오직의 시작이거든요. 예. 제한적 집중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오직이 발견되면 내 업에 대한 오직, 교회에 대한 오직, 렘넌트 사역에 대한 오직, 세계 복음화에 대한 오직, 만남에 대한 오직, 전문성에 대한 오직 다 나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오직이 먼저 발견돼야 돼요. 그때 뭐죠? 유일성. 아, 나는 이것 때문에 부름 받았구나. 하나님이 이것을 나에게 맡겨주셨구나. 여기에 내가 생명 걸어야 되겠다. 그랬더니 재창조의 역사. 하나님 치유하시고 바꾸시는 거예요. 이것이 나의 시스템이 되는 거죠. 시스템으로 딱 자리 잡는 것이죠. 세 번째로 아무도 모르는 작품. 아무도 모르는 작품을 하나님 내게 주십니다. 내가 응답받으니 플랫폼이 되어 다른 사람들이 따라오게 됩니다. 또 등불을 들고 움직이는 파수망과 안테나가 됩니다. 이때부터 세계를 움직인 모든 렘넌트 작품인 비대면 대면화가 나의 작품으로 옵니다. 응답과 상관없이 삶의 기준이 나와야 합니다. 계속되는 기도로 힘을 얻으며 감격하며 누리며 전도가 될 만큼 작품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서밋 타임을, 낮에는 모든 것을 살리는 saving time을, 밤에는 힐링 타임을 가지면 됩니다. 네, 작품을 내게 주신다. 그렇죠? 다윗이 외로움 중에 하나님을 묵상했는데 그게 시편이라는 작품이 됐죠. 미디안 광야에서 정말로 자기 신세 한탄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모세는 거기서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여자의 후손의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크로스비 여사는 눈이 어두워져서 정말로 절망에 빠질 수 있었을 텐데 오히려 그것이 만편의 찬송시를 남기게 되는 작품이 됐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 붙잡으면은 이것이 모든 사람을 살리는 비대면 대면화의 작품으로 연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니까 응답과 상관없이 삶의 기준이 나와야 된다. 그렇죠? 삶의 기준 뭡니까? 하나님의 것을 먼저 누리는 기도. 정말로 전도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작품. 아침에 서밋 타임, 모든 것 살리는 낮에는 saving time, 밤에는 복음으로 재해석하는 힐링 타임. 이것을 가지게 될 때 우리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작품이 되어지는 것이죠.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니까 11절에 보니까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맺히도록. 요한복음 15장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더러운 것들, 복음 아닌 것들, 다른 것들을 다 제거해 버리시고 열매 맺을 수 있는 상태로 그리스도께 딱 붙어서 열매 맺을 수 최상급 포도나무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으시고 그래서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러한 전도자로 우리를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언약기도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영적 상태를 치유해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과 삶 시스템을 누리는 기도가 24, 25 영원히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와 우리 후대가 세상 이론, 하나님 떠난 이론, 거짓 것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정말로 사람의 소리, 거짓 지식, 세상 문화, 사단 문화 이거를 정복할 만한 영적 기능 문화 서밋으로 응답받게 하옵소서. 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길을 가지만 하나님과 함께하기에 everything이 되게 하시고, 또 아무도 모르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 아무도 모르는 작품인 정말로 파수망 안테나 플랫폼 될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또 오늘 오전에 렘넌트 1강과 또 저녁에 렘넌트 2강이 있습니다. 이 일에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 생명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축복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영적 상태를 오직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고 다 이루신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그 그리스도 안에서 내 인생의 모든 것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는 절대 주권으로 우리를 통치하시고 성자 그리스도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에게 삼중직 권세를 누리게 하십니다. 성령 보혜사께서 오늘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며 능력 주시는 자 안에 거함으로 오늘도 우리가 하는 모든 현장에서 세계 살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눈에 보이는 증거와 응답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길을 가게 하시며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을 가지며 정말로 우리 렘넌트들 자체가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빛을 밝히는 파수망 안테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침에는 서밋 타임, 낮에는 saving time, 밤에는 힐링 타임. 그래서 우리 영적 상태가 하나님의 모든 보좌의 축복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영적 상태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하나님의 참된 것으로 충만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오전에 렘넌트 데이와 저녁에 렘넌트 데이 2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중요한 언약을 우리 안에 담고 우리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과 맞아지는 가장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가장 힘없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증거하실 유광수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전무후무한 갑절의 영감을 더하여 주시옵소서.